안녕하세요. 하이잭 영어연구소의 길성윤 선생입니다. EBS 개정판 올림포스 2 수업 진행 중이고 10강 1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1번 지문의 핵심 소재는 윤리적 기준에 따른 상품에 대한 가격 지불. 그러니까 사람들은 윤리적 상품에 더 많은 돈을 기꺼이 지불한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 뭐 똑같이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커피라고 친다면 어떤 커피는 뭐 3,000원이고 어떤 커피는 4,000원이에요. 근데 4,000원짜리 커피는 사실 되게 윤리적으로 만든 커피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예전에 약간 문제가 됐었거든요. 그 커피를 생산하는 국가들이 약간 빈민국들이 많아요. 아프리카나 뭐 이런데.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을 노동을 착취해서 이제 농사를 지어서 커피를 만드는 기업이 있고, 반대로 그 사람들의 노동을 착취하는 것이 아니라 정당한 임금을 주고서는 커피를 만들어서 파는 이 기업이 있었는데, 그 두 번째 기업이 조금 더 비쌌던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 노동력이 많이 드니까. 근데 그것이 알려진 다음부터 사람들은 조금 더 비싸도 윤리적인 그 상품을 많이 샀어. 이런 적이 진짜로 있었거든요. 예, 그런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보죠. In a perfect world, 완벽한 세상에서 소비자들은 would pay more good companies products요. 그러니까 좋은 회사의 상품을 에다가 돈을 더 많이 낼 것이다. Than 누구보다요? Unethical companies products요. 비윤리적인 un이죠. 비윤리적인 회사의 상품보다. 만약에 이 두 개의 상품이 이 상품이 were relatively homogeneous예요. 일단 단어 알아두시고 relatively 상대적으로 homogeneous는 동일하다면 이런 뜻입니다. 동질하다면 homogeneous란 단어. 뭐 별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 단어가 시험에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는 뭐 equal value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동일하다, 비슷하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바꿔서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단어가. 오케이? 그래서 상품이 똑같다면, 쉽게 말해서 똑같으면, 비슷하면 조금 더 비싸도 윤리적인 기업의 물건을 산다 이런 뜻이죠. 오케이. 그다음 여기서의 were은 가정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would pay랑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의 개념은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가 와요. 그리고 주어 다음에 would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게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에 반대가 되는 것이 많은데 그냥 일반적으로도 그냥 쓰기도 해요. 그래서 만약에 두 상품이 같다면, 비슷하다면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써서 가정법 were, would pay 이렇게 썼다는 거 기억하시고, 근데 주어가 product 단수인데 were를 썼죠. 이거는 이제 가정법에서만 쓸 수 있는 문법 파괴라고 해요. 근데 이거를 was로 쓴다고 해서 틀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선생님이 고등학교, 중학교 때 공부할 때만 해도 이 두 개를 묻는 문제가 나왔어요. was냐 were이냐. 이럴 때 무조건 답을 이렇게 골라야 되는데 아, 혹시 지금도 나오면 이걸 골라야 돼요, 사실은. 근데 이런 문제를 내면 너무 구시대적인 그런 문제고요. 요즘에는 이제 나오지 않습니다. 두 개를 뭐 같이 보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그 정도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but does this really happen? 이것이 정말 발생할까? 이것이 뭐죠? 바로 이거죠. 사람들이 돈을 더 내는 거.
To find out, 발견하기 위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연구원들은 수행했다. 일련의 실험들을 수행했다. 자, 그들은 보여줬다. 소비자들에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되겠네요. 똑같은 상품을 보여줬다. 커피랑 티셔츠를. 그러나 told one group. 자, 한 그룹에게는 여기 that이 생략되어 있어요. That 이하라고 말한 거죠. 뭐라고 말했냐면 the items had been made using high ethical standards예요. 자, 일단 해석부터 먼저 하고 어법상 중요한 거 볼게요. 이 물건들이 높은 그 윤리적 기준을 가지고 만들어졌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다른 그룹에게는 뭐라고 말을 했냐면 low standards had been used. 낮은 기준이, 윤리적 낮은 기준이 사용됐다라고 말을 했대요. 내용 일단 이해가시죠? 근데 이 문장은 어법도 되게 중요한 문장입니다. 자, 일단 여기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다고 했죠. 이 that과 이 that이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케이, 요렇게. 그러니까 접속사 that이거든요. 접속사 that은 생략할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생략된 것처럼. 근데 병렬 구조를 이룰 때 이 두 번째 병렬이 된 that은 생략할 수가 없습니다. 이 자리는 반드시 that이 있어줘야 돼요. 오케이? 이거 헷갈리시면 절대 안 돼요. 자, 또 하나는 뭐냐 하면 item had been made using. 자, 이 부분이 일단 중요한데 여기 had been used 이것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얘는요. 높은 윤리적 기준을 사용해서 만들어졌다가 돼서 using이에요. 잘 이해하세요. 해석으로 이해하세요. 높은 윤리적 기준을 사용해서 만들어졌다가 되니까 일단 여긴 수동태. 왜냐하면 아이템이 주어니까, 물건이 주어니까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사용이 한 거니까, 이거 우리가 사용한 거니까. 그리고 뒤에 목적어가 있죠. 높은 기준을 사용했다가 되니까 능동태 ing. 오케이? 이해 안 가시면 여기는 외워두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뒤에는 뭐냐면 여기서는 봐봐요. 주어가 아이템이었고 여기선 주어가 low standards가 되는 거죠. 여기서는 여기가 목적어였는데. 그죠? 그래서 낮은 기준이 사용이 되는 거죠. 여기는 그래서 used 수동태가 쓰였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이 부분 되게 중요합니다. 모르겠으면은 외우는 것도 괜찮고 주변에 선생님들이나 누구한테 한번 꼭 여쭤봐서 확실하게 이해하고 암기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clears throat> 됐죠? 다음. 어쨌든 내용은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 control group 세 번째 집단인데 통제 집단은 got no information, 아무런 정보를 얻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A라는 물건, B라는 물건인데 둘 다 커피예요. 비슷한 거죠. 근데 세 그룹 1, 2, 3의 그룹에게 1번 그룹에게는 이 아이템이 그 뭐죠? 윤리적 기준을 높은 걸 사용했다. 얘한테는 낮은 걸 사용했다. 얘네들한테는 아무 정보도 안 준 거죠. 이해가죠? 자, 모든 테스트에서 소비자들은 be willing to, 기꺼이 뭐뭐 하다라는 뜻이죠. 이거 꼭 알아두시고 이거는 기꺼이 뭐뭐 하다라는 뜻인데 be willing to가요. 근데 잠깐만요. Be reluctant to 아니면 be hesitant to, 이 두 개가 반대말이에요. 꺼려하는 거죠. 꺼려하다. 오케이? 이거는 기꺼이 하는 거고 얘네들은 꺼려하는 거예요. 반대말 반드시 기억하세요. 오케이? 그래서 willing to pay a slight premium for the ethically made good이요. 윤리적으로 만들어진 상품이에요. 이것도 알아두세요. 이게 명사죠. good이 상품 명사고 made가 형용사가 꾸며준 것이고 이 형용사는 또 부사가 꾸며줬어요. 그래서 부사, 형용사, 명사 요 순서라는 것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윤리적으로 만들어진 상품에 대해서 약간의 프리미엄, 프리미엄은 약간 할증 가격, 좀 더 높은 가격을 기꺼이 제시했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런데 they went much further in the other direction. 이거 무슨 말이냐면 다른 방향으로는 더 많이 갔다는데 the other는요, 여러분, 두 가지 방향이 있을 때 나머지 한 방향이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뒤에를 먼저 읽어볼게요. They would buy unethically made products only at a steep discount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여기는 slight인데 여기는 steep이라는 거예요. 이 두 개를 잘 이해해 두세요. 잘 설명해 드릴게요. 할증을 약간 붙은 거를 낸 거죠. 그죠? 약간 붙어도 돼. 근데 만약에 많이 붙었으면 어땠을까? 예를 들어서 커피가 윤리적 커피가 막 15,000원이야. <laughs> 근데 비윤리적 커피는 3,000원이야. 이거는 사실 좀 너무 차이가 크잖아요. 그쵸? 근데 좀 그렇게 먹기 힘들겠죠. 근데 반대로 비윤리적으로 만들어진 상품에는 only at a steep discount, 엄청나게 많은 할인이란 뜻이거든요. 엄청난 할인에서만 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이 1만 원이면 절대 안 사는데 1만 원, 9,000원 이것도 안 사요. 근데 1만 원, 3,000원 이 정도 돼야 산다는 거죠. 그럼 가격적 그 장점이 너무 크니까 사람으로서는 거부할 수가 없겠죠. 아무리 사람이 윤리적이라 하더라도, 그렇죠? 돈 앞에서 장사 없는 거거든요. <laughs> 그죠? 예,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the other이 왜 나왔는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 반대 개념인 거죠. 좋은 상품에는 돈을 조금 더 내는 것과 돈을 할인을 받는 거는 반대, 서로가 반대 개념이기 때문에 두 개의 개념인 거예요. 그럴 땐 the other. 요거 기억하세요. The other. 요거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예, 모르겠으면은 질문 꼭 하셔서 이해하시고요. 자, 그 다음. 게다가, 게다가는 동의어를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은데요. In addition 있죠. 그 다음에는 more이 들어가는 게 다 동의어예요. Moreover. 그죠? 이게 more 들어갔죠? 같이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furthermore. 그 다음에 what's more 있죠? 그 다음에 besides 정도. 예, 이 정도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플러스도 가끔 나와요. 예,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what's more 게다가는 되게 많이 그 동의어로 많이 바꿔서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소비자들의 태도가, 이 attitude가 태도죠. Played a big part, 큰 역할을 하였다. In shaping, in ing가 되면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이 정도로 해석합니다. 뭐뭐 하는 데 있어서. Shaping those results니까 그러한 결과를 만드는 데 있어서. Shape는 만들다, 모양을 만들다라는 뜻이라서 이거는 forming 정도로 바꿀 수도 있어요. 형성하다, 만들다. 이러한 결과라는 건 어떤 결과를 말하는 거죠? 조금 더 돈을 낸다. 그 다음에 엄청나게 싸야지만 산다. 이런 거, 이런 개념. 이거 잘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죠. 기업의 행동에 대한 높은 윤리적 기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윤리적인 걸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인 거죠. 그렇죠? 이러한 사람들은 rewarded the ethical companies with bigger premiums. 자, 더 커다란 웃돈, 그렇죠? 할증 가격으로 이 윤리적 회사를 보상했고요. 그러니까 돈을 조금 더 많이 지불했고요. 그다음 punished, 처벌했다. 비윤리적인 기업들을. ones가 가리키는 것은 이 companies가 되겠고요. With bigger discount, 커다란 그 할인으로 벌을 줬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오케이? 이 마지막 문장이 결국에는 정리하는 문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reward와 punish 요 개념을 확실하게 이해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여기는 <clears throat> 어법은요, 여러분, 그렇게 중요한 게 여기 하나가 좀 중요한데 이거밖에는 딱히 나올 게 없는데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공부해 두시고 어휘, 아까 여기서 얘기한 거 어휘나 연결사 같은 것도 있잖아요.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그 정도 알아두시고 그다음 주제. 주제는 마지막 문장을 잘 이해해 두시면 돼요. 윤리적인 기업에는 돈을 좀 더 주더라도 기꺼이 이제 사 먹는다. 그리고 비윤리적인 기업의 물건을 살 때는 그 할인이 엄청나야지만 산다. 그 가격적 그 장점이 너무 클 때만 비로소 사게 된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까지 10강의 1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